아멘, 아멘. 2019년을 돌아보면서 힘들었던 시간, 고통스러웠던 시간, 생각해보면 이렇게 주마등처럼 쭉 지나갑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힘들었던 시간, 아팠던 시간, 괴로웠던 시간, 외로웠던 시간, 그냥 그 자리에 주저앉고 싶었던 그런 시간들, 이렇게 생각해보니까 그런 시간들이 하루 이틀이 아니었는데 벌써 올해 마지막 날인 31일, 이제 새해를 바로 코앞에 두고 있습니다. 정말 유수와 같고 쏜살같이 지나가는 시간이라고 말씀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모든 만사에 원인이 없는 결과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렇죠? 결과는 원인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다가 보면 성도들이 당한 고난은 고난 그 이상의 의미가 있다는 것을, 단순히 원인 결과가 아니라 그 이상의 의미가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고통 중에 있는 나를 만나주시는 방법으로 고통이라고 하는 시간을 활용하신다는 거예요. 어렵고 힘든 것, 외롭고 답답한 것, 화나는 것, 이런 것들이 우리들한테는 부담이 되고 너무 싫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그 고난의 시간, 역경과 시련의 시간을 통해서 나를 부르시고, 나를 가까이 부르시고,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어루만지시고, 나를 든든하게 세워가시는 하나님의 손길이라는, 하나님의 방법이라는 사실을 성경은 반복해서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고통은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것을 불행이라고 이야기하지만 그리스도인들에게 고난은, 어려움은 여러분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라는 사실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좋은 기회입니다. 좋은 기회. 내가 영적으로 업그레이드 될 수 있는 기회이고요. 문제를 해결하는 하나님을 경험해서도 좋고요. 그래서 어려울 때 그때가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써 내가 주의 율례를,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시편 119편 71절에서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의 비밀을 배우게 되었다라는 고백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고난이 없으면 하나님의 말씀에 담겨진 비밀을 모른다라는 거예요.
힘들지만 어렵지만 문제 속에서 나와 함께 하시고 나에게 가까이 오셔서 말씀하시고 역사하시는 그런 하나님을 여러분 새해에는 더 많이 더 깊이 체험해 가시기를, 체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잠시 전에 읽은 시편 55편의 말씀은 아주 독특합니다. 왜 독특하다고 말씀을 드리냐면 아주 처절한 고통 속에서 신음하고 있는, 너무나 괴로워서 너무나 힘이 들어서 너무나 아파서 신음하고 있는 다윗의 고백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어떤 사람입니까? 그런데 시편 55편을 통해서 특별히 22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험하는, 하나님의 어떤 비결을 깨닫고 증거하는 다윗을 보게 되는데, 사실은 이제 스크린에 나오지는 않습니다. 제가 시편 55편에 있는 말씀 몇 가지를 읽어 내려갈 텐데 여러분이 잘 들으셔야 돼요. 앞에 보이지가 않으니까. 자, 이 말씀은 결론이고요. 이 말씀을 결론으로 보기 위해서 이 전에 나오는 다윗의 형편과 상황을 잠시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 55편 1절로 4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들어보세요. 하나님이여, 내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내가 간구할 때 숨지 마소서. 2절에 내게 급히사 응답하소서. 내가 근심으로 편치 못하며 탄식하오니. 3절에 이는 원수의 소리와 악인의 압제의 연고라. 저희가 죄악으로 내게 더하며 노하여 나를 핍박하나이다. 4절에 내 마음이 내 속에서 심히 아파하며 사망의 위험이 내게 미쳤나이다 라고 다윗이 탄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수의 압제가 있는 게, 나를 미워하는 자들이 얼마나 심하게 핍박을 하는지 내가 이제 죽습니다 라는 게, 내가 사망에 노출이 되어 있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그런 고백을 1절에서 4절까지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윗이 무척 괴롭고 힘들어서 마치 삶을 포기하는 듯한 그런 표현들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읽다가 보니까 이렇게 고백하게 된 이유가 있더라고요. 그게 이유가 뭔가 봤더니 원수에게서 미움을 받는 것이 아니라 사랑했던 사람이에요. 사랑했던 사람. 그러니까 평소에 사랑을 하고 가까이 지내고 집을 서로 왔다 갔다 하고 기쁜 이야기도 나누고 같이 고민도 털어놓고 그렇게 가까이 지내던, 마음을 터놓고 지내던 그런 사람이에요. 그것을 오래된 벗이라고 이야기한다면 그 오래된 친구, 믿었던 친구가 배신을 때리는 거예요.
정말 믿었던 사람인데, 정말 사랑했던 사람인데 그가 나를 배신하는 거예요. 그 배신하는 과정에서 그자가 얼마나 억압하고 핍박을 하는지, 압제하는지, 압박을 하는지 다윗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4절에 보면은 사망의 위험이 내게 미쳤나이다. 이제 나 죽습니다, 하나님. 이대로 두시면 나 죽습니다. 라고 하는 절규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이 나를 핍박하면 참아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잘 모르는 사람이 그냥 헛소문 듣고 나를 핍박한다 그러면은 그냥 견뎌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내가 믿고 의지하고 나의 깊은 이야기를 나누며 정을 나누며 사랑을 나누는 사람이 하루아침에 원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 심장을 찔러버리는 거예요. 내 인격을 부셔버리는 거예요. 다윗은 너무 아픈 거예요. 다윗은 미치도록 아파하고 그것이 그 위험수위가 넘고 넘어서 이제는 하나님 나 죽습니다 라고 고백할 정도로 정말 절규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별로 관계가 없는 사람에게 무시당하면 뭐 그냥 넘길 수 있는데, 말씀드린 대로 진짜 아끼고 사랑하고 의지하고 믿었던 사람에게 그런 일을 당하게 되면 마음의 아픔과 충격이 크죠. 여러분 경험해 보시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시편 55편을 이렇게 쭉 읽어 내려가다가 보면은 다윗을 압박하는, 다윗에게 배신을 때린 그 자의 모습을 아주 적나라하게 표현하는 표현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약속을 쉽게 어기고, 두 번째가 그 입의 말이 우유의 기름보다 더 미끈거린다라는 표현을 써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사랑하는 사람, 믿었던 친구에게 배신을 때리는 그 사람의 모습을 두 가지로, 약속을 쉽게 어기고 그 다음에 그 입의 말이 아주 미끈미끈거린다는 거예요. 나중에 시편 55편 한번 쭉 읽어보세요. 다 거기서 나오니까. 그러니까 차라리 원수가 나를 그렇게 괴롭힌다면 내가 이겨낼 텐데, 감당해낼 텐데, 믿었던 벗이, 사랑했던 벗이 나를 이렇게 업수이 여기고 내 인격을 아프게 하고 내 삶을 괴롭게 하니까 더는 견딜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 죽습니다. 하나님 나 죽습니다. 너무나 억울하고 속상합니다.
여러분, 2019년을 돌아보면, 아니 그 전이라도 2018년 혹은 2017년 그 과거라도 이런 경험 없으십니까? 정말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을 맞고, 정말 믿었던 사람에게 칼로 심장에 찔리듯이, 내 심장 폐부를 찔리듯이 그렇게 처참하게 아픔을 받는, 아픔을 경험하는 그런 일들이 여러분 삶 속에 혹 있지는 않으셨습니까? 지나온 시간들을 이렇게 돌아보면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으로부터 받은 상처와 아픔이 여러분 오래 갑니다. 오래 가요. 그래서 입술의 30초가 마음의 30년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입술에서 쉽게 내던진 나의 한마디가 어떤 사람에게는 30년 마음고생을 하게 됩니다. 특히 남자와 여자, 남편과 아내 사이에서 그런 일들이 생길 수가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주신 짝인데, 그죠? 아내 입장에서도 남편은 하나님 주신 선물이고, 남편 입장에서 아내도 하나님 주신 선물이지. 자기가 이렇게 했다라고 하면 안 되죠. 하나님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귀하게 여겨야 돼요. 귀하게. 그런데 말로 인해서 서로에게 아픔을 주다 보니까 평생 여기에 응어리 가지고 병이 되어버려요. 병. 주변에 그런 분들 많이 봅니다. 그 아픔을 가지고 사는 거예요. 남 모르게 흐르는 눈물이 있어요. 남 모르게 아파하는 고통이 여기 있어요. 여러분, 지나온 시간들을 돌아보면은 가정 안에서도 그렇지만 교회 안에서도 그럴 수가 있잖아요. 믿었던 사람에게, 가까이 지냈던 사람에게 어느 날 갑자기 날벼락을 맞는 거예요. 미움을 받을 때 미워하는 사람보다 미움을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죽습니다. 숨을 쉬기가 어려워요. 밖에 나가서 공원을 돌아다녀도 숨 쉬기가 힘들어요. 눈물이 앞을 가려서 앞이 보이지가 않아요. 입맛이 없어서 밥을 못 먹겠어요. 밤에 잠을 자는 건지 마는 건지 수시로 깨서 엎치락 뒤치락 합니다. 왜? 여기에 병이 생겨서.
여러분, 시편 55편은 바로 그런 이야기예요. 다윗이 그렇게 처참하게 깨어져서 사랑하는 사람으로부터 배신을 당하고 믿었던 벗으로부터 배신을 당하고 그가 업수여기고 압박을 하고 핍박을 하는 처절하게 깨어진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피눈물을 짜고 있는 것이 시편 55편입니다. 이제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에는 이로, 칼에는 칼로 해야 됩니까? 그가 나를 한 대 때렸으니까 나는 두 대 때립니까? 예? 그가 나쁜 말로 나를 죽이니까 나도 나쁜 말로 그를 죽이면 됩니까? 여러분, 도대체 어떻게 이 난자를 풀어가야 되는 것입니까? 그냥 미워하고 말아버리면 되는 거예요? 그 미워하는 마음을 풀지를 않는 거야. 이 노릇을 어찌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어떻게 해야 되는 것입니까 도대체? 예? 포기해버릴까요? 그냥 다 포기할까요? 그러면 되는 것입니까? 같이 미워하고 같이 증오하고 욕하든지 이렇게 하든 저렇게 하든 하자고요. 때려 부시든지 같이 욕하고 싸우든지 멱살잡이를 하든지 아니면 포기하든지 뭔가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대로 가면은 여기가 터질 것 같아요. 터질 것 같아요. 혈압은 자꾸 올라가고, 그죠? 숨은 가빠지고, 잃어버린 밥맛을 회복하고 밤에 잠자리가 편해지고 내 잃어버렸던 건강을 회복하면서 내 마음의 평안을 다시 회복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까? 이대로 사실래요, 그냥? 이대로 2020년도 맞이하실래요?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운 줄 알아야죠. 그렇죠? 예, 저 자신부터. 이렇게는 안 됩니다. 이렇게 되면 안 되는 거죠. 포기할 수도 없고 미워할 수도 없다면 그러면 어찌해야 되는 것입니까? 앞도 막히고 뒤도 막혔어. 사방이 다 막혔어. 그럼 어찌해야 되는 것입니까? 그러면 위를 봐야 되겠죠. 누굴 찾아가야 되는 거예요? 나의 마음이 많은 짝꿍을 찾아가면 되는 것입니까? 이럴 때 어디를 가야 되는 것입니까 도대체? 예? 그래서 오늘 시편 55편 22절 딱 한 절만 때리는 거예요. 다시 그 말씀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이 말씀에 이 어려움, 이 아주 끈적끈적한 어려움, 늪과 같은, 아주 깊은 늪과 같은, 미워하게 하고 증오하게 하고, 끊임없이 미워하게 하고 죽이는, 마음을 죽이는 이런 오염 속에서 나를 헤어나지 못하게 하는 저 악한 영들의 역사로부터 여러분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될 것인가? 여기에서 두 가지 방법을 다윗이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 첫 번째가 맡기라는 거예요. 맡기라. 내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캐스트라는 말이 있죠. Cast your cares. 그래서 캐스트라는 말은 보세요. 이걸 가지고 있으면 저기다 던져버리는 거예요. 이걸 캐스트라는 말이에요. 직역한다면은 이렇게 던져버리는 것을 캐스트한다는 거예요. Cast your cares on the Lord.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주님께 던져버리라 이 말이에요. 던져버리라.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어떻게 하라? 맡기라라고 하죠. 맡기라. 그 말은 그 짐이 내 거요, 주님 거요? 뭐 오늘 기분 나쁘세요? 아니면 졸리우세요? 자, 다시 한번. 자, 그 짐이 내 거요, 주님 거요? 주님 거잖아요. 주님 거잖아요. 그래서 주님이 달라고 하시는 거예요. That's not yours. That's mine. 주님이 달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을 통해서 주시는 말씀은 맡기라고 되어 있습니다. 맡기라. 여기서 맡기라라는 말의 원어적인 표현은 먹이다라는 뜻이 있어요. 피딩, 먹이다라는 거예요. 먹이다. 굶주린 자에게 먹이를 줘서 먹게 한다라는 그런 뜻이 있어요. 아니면은 길 잃어버린 어떤 짐승이라고 하면은 그것을 데려다가 내가 길러준다라는 표현이 있는 거예요. 맡긴다라는 표현에는 그런 표현이 있어요. 무슨 말입니까? 우리 주님께 맡긴다라는 말은 주님께서 나를 어떻게 하신다는 거예요? 나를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는 거예요. 나를 먹이신다는 거예요. 나를 케어해 주신다는 거예요. 나를 지켜주시고 나를 보호하신다는 그런 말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여러분과 제가 2020년을 맞기 전에 2019년을 이제 영원히 보내면서 여기서 한 가지 결단하셔야 돼요. 맡길 것이냐, 안 맡길 것이냐. 맡길 것이냐, 내가 그냥 그대로 가지고 갈 것이냐, 여기서 결단하세요. 지금 결단하세요. 지금 마음에서 결단하세요. 또 미루지 마세요. 미워하는 사람, 증오하는 사람, 어떤 일에 얽혀 있든지 간에 그 고리를 다 끊어버리시고 그 어려움의 문제, 시험의 문제, 미움의 문제, 어떤 이해관계의 문제, 그것을 다 끊어버리고 2020년을 맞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멘.
할렐루야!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맡기는 거예요. 맡기는 거예요. 주님께 드리는 거예요. 주님께 드리시면 돼요. 주님, 오늘 이 시간 이후로 나는 이 문제에 대해서 더는 고민 안 하겠습니다.
아멘.
오늘 이후로 이 문제에 대해서, 저 사람에 대해서 내가 더 이상 미워하지 않겠습니다.
아멘.
주님께 맡기겠습니다.
아멘.
라고 선언하시고 결단하시고 2020년을 맞이하시든지 아니면 그대로 그냥 사시든지 오늘 여기 이 자리에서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두 번째는 그렇게 했을 때 결과입니다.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너를 붙드시고 라는 말이에요. 붙드시고. 붙드시고. 주님이 어떻게 해요?
붙드시고.
붙드시고. 누구를 붙드실까?
나를
내가 누구예요?
주님의 딸.
주님의 딸. 이 말씀으로 보자고 하면은 미움을 받아서 억울하게 당해서, 그렇죠? 저 원수로부터 당하는 어려움이 아니라 믿었던 친구에게, 믿었던 사람에게 어느 날 갑자기 날벼락을 맞듯이 미움을 받고 관계가 파괴되고 적대 감정을 갖게 되고, 자, 이렇게 살 수는 없는데 여러분, 그런 나를 하나님은 어떻게 하신다고요? 붙드시고. 그 문제를 주님께 맡겨드렸더니 그분이 나를 붙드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내가 주님을 붙드는 거예요? 주님이 나를 붙드시는 거예요?
주님이 나를
자, 주님이 나를 붙드십니까? 내가 주님을 붙듭니까?
주님이 나를
주님이 나를 붙드시는 거죠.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이제 말씀을 마칠게요. 내가 얼마나 흔들립니까? 내가 얼마나 많이 이랬다 저랬다 합니까? 내가 얼마나 많이 내 고집대로 살고 있습니까? 그런 나를, 그렇게 부족하고 연약한 나를, 여러분, 주님이 여기서 약속하시잖아요. 다윗에게 약속하시듯 오늘 우리들에게 약속하시잖아요. 결코 흔들리지 아니하도록 의인이 요동함을 허락지 아니하십니다. 라는 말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흔들려 쓰러지고 세상의 조롱거리가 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이 책임지신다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 책임지신다. 여러분, 홍해를 갈르시던 그 손, 그죠? 홍해를 갈라버리시던 그 능력의 손, 여리고를 무너뜨린 그 능력의 손으로 하나님이 나를 붙들고 계신다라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 생각 하나가 내 인생을 바꿔버려요.
아멘.
모든 미움과 증오의 관계에서 나를 이제부터 자유케 하십니다. 그 사람을 내가 끌어안게 돼요.
아멘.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성경 말씀 한 구절을 같이 읽으면서 이제 말씀을 마치겠는데요. 여러분 너무나 잘 아는 말씀, 이사야 41장 10절 말씀 여기 나오죠? 자, 제가 한 절 한 절 끊어서 할 테니까 크게 크게 주님을 믿고 신뢰하고 사랑하고 진짜 사랑하는 마음으로 큼지막하게 여러분 따라서 함께 이 말씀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할렐루야! 하나님 붙들고 계신다고 약속하시잖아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나를 붙들고 계시잖아요. 붙들고 계시잖아요. 이렇게 딱 붙들고. 응? 붙들고. 그러니까 미워하지 마. 포기하지 마. 더는 미워하지 마. 더는 포기하지 마. 더는 뒤로 물러서지 마. 더는 흔들리지 마. 예? 하나님 붙들고 계시잖아. 응? 하나님 붙들고 계시잖아. 할렐루야. 이 마음으로, 이 희망으로, 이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2020년을 맞이하는, 또 그렇게 멋진 한 해를 이제 살아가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